근데 이제 웬만하면 안 나, 안 나대는 거지. 그래서 회사 쪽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진짜 일만 하고 오라 그랬대.
아, 아,
마이클, 마이클 큰 집 출구.
오케이. 큰 집이면 난데?
큰 집, 큰 집하고 큰 집 출구 사이.
다 큰 집인데? 좀 있으면 오겠네, 여기. 일단 발전기는 안 들리고 있어요. 아, 진짜 문자 더럽게.
큰 집 이 층 간다. 간다.
오케이. 아니, 섹시백이 에코가 들리는데?
전 형님한테 들리는데요.
아, 그래?
<laughs> 두 분 다 좀 소리 줄여주세요.
이 층에 있네. 너무, 그래, 소리 좀 줄이자.
음. 둘 다 줄이면 돼.
내가 작게 들려가지고 소리를, 소리 크게 해가지고. 마이크를 줄일까?
네, 둘 다 마이크를 줄여요.
자, 어때? 이제 좀 줄었어.
더요.
더 줄여야 되나?
네. 반토막.
더 줄여? 잠깐만, 이거 하다 죽는 거 아니니? <laughs> 자, 이제 괜찮지? 반토막.
거기서 반토막.
오! 미안해요! 꺼지세요. 꺼지시라고요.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어차피 눈곱 맞을 거잖아.
뭐 나왔어?
나 계속 오로야. 살려줘. 렉 오지기 심해. 눈뽕 또, 또 맞으세요, 형. 어이, 씨발, 이게 맞아. 뭐야, 이거? 오, 씨발. 렉 장난 아니다.
살인마 할 때 이맵 하니까 진짜 좋더라.
오. 꺼지세요. 아니, 눈뽕을 몇 번 먹였는데 그 칼질이 맞은 거야, 내가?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? 형, 잘 있어. 갈게. 어, 트레이스 오지네요. 어, 어, 형 무서워. 존나 온다.
저기 있다.
어우, 렉바, 렉바, 씨발, 렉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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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바.
작은 집에 있다.
응.
어, 작은 집에, 작은 집. 살려줘!
이 층 거 돌리자, 이 층 거.
어, 스턴. <laughs> 어, 무서워, 형. 나 튈 거야. 개 무서워. 나 큰 집 튀는 중. 큰 집 튀는 중. 불 켜진 데 가는 중.
어, 만났다, 리님. 어, 뒤 온다, 뒤 온다, 뒤 온다. 그만 와! 이거 미리 내려야 판자.
린니 먹으러.
어, 가져갔는데,
빤다.
저 쪼는 거 보소. 저 쪼는 거 봐. 저 쪼는 거 봐. 저 쪼는 거 봐. 됐다. 오, yes. Yes, yes. Money.
형님이 큰 집, 아니다. 작은 집문, 예, 예.
큰 집? 큰 집?
아니, 아니. 아무 데나 열면 될 것 같아.
수인양 어디 문 열 거요?
큰 집 거일 거예요.
오케이, 그럼 나 작은 집 문 연다. 작은 집 다 왔다 돼? 아니야. 섹시백 열면 되잖아.
아니요, 저는 발전기 가지고 있어.
없네, 아무도.
어, 수인형 어그로다.
안 돼!
작은 집 문 여는 중.
얘 다 빨았을걸?
작은 집 어디에서 아이템, 아이템 저거 했어?
가자, 가자. <laughs>
살인마 그 문 본다, 문. 문에 있... 나한테 왔다, 나한테. 내가 멀리 데리고 갈게, 그냥.
나 문 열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나 문 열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알아서 힐하고 알아서 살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죽더라도 여기서 죽어야 되겠다.
삼 단계.
여기서 시간 좀 끌다가 가야지.
깼어, 깼어, 깼어. 이제 여- 와도 돼.
자, 이제 걱정, 걱정 나갈까?
못 가, 이제. 오케이, 가야지.
나가?
아니요, 저 죽을 것 같아.
어? 멀쩡한데?
아, 나 끝났다.
축하, 축하.
환자 없음 죽음.
아직도 삼 단계인가?
아니다, 아니다. 린님으로 바뀌었다. 어?
아니, 아직도 삼 단계야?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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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뭐해, 뭐해, 뭐해.
오! 뭐해?
그럴 수 있지.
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?
소리가 들렸나?
아이씨, 뭐 어디 데리고 가는 거야? 여기로 데리고 가는 거야?
삼 단계 되게 오래 가네.
얘 왜 이렇게 오래 가?
아이언 그랩 삼 단계.
삼 단계 끝나야 되나?
야, 면상인데?
키캠한다. 아, 끝나면 구해요.
오케이.
왜 안 끝나지?
무한 삼 단계인가?
그러게 되게 오래 가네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내가 한번 앞에서 어그로 끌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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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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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등짝 된다, 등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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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짝. 오케이. 야, 씨, 네 명이 전부 다 부상자야, 이거. 아, 어우, 뭐야, 이거.
어우, 렉 봐, 이거. 어, 이거 자일이 되냐? 아이씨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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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! 어?
뭐야?
왜 안 나, 안 때리지?
나간 거지?
응, 응, 응.
나가자, 나가자. <laughs> 째려보고 있다, 뒤에서.